오늘은요, 영화 단편 영화 촬영 일 일차고요. 저는 스크립터를 안 맡았는데 맡게 되었고요. 열심히 적고 있어요. 오늘 처음 해보는 거지만 저는 파이팅 하면서 해보고 있는데 아까 웹툰 보다가 욕을 먹어.
너 지금 시간이 몇 시야? 아홉 시 이십 분이야. 너 이거 생기부에 들어가는 거 알지? 너 이거 생기부에 들어가는 거 알지? 너 인성을 한다며.
아, 너무 착한데?
그니까.
너무 착해?
네. 더 약간 더 띠껍게.
어떻게? 아, 어떻게 근데 어려워.
Take one. 액션.
유리야, 다음에 또 제가.
여기 이렇게거든.
좀 버리지 마. 너 때문에 난 매일매일 불안해.
오늘도 빌어 빌어 딴 사람이 널 채가지 않게.
근데 쓸데없이 나 상처 왜 가지고 어, 뭐야, 이렇게 있어?
근무 태만의 현장을 목격하고 계십니다.
쌤의 은밀한 취미. 우리 유리 배우님.
아,
뭐, 뭐 이런 거지 뭐.
그치 않아? 다른 거였나?
주인공 씨 인사해주세요.
어, 알 수가 없어.
친구? 역할이 뭡니까?
저, 저, 저 지하.
우리 아직 카메라가 어색한 친구.
좀 많이
이제 한 일 년 지나면 어, 익숙해져요. 감독님.
뭐야? 이번에?
미쳐.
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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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슈.
뿌이, 뿌이. 우리 찰감.
곤란합니다.
별빛이 내린다.